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칠월부터 먹기 좋은 근대 종류 및 효능 여덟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대는 주로 겨울과 봄철 국물 요리에 사용됩니다. 근대로 끓인 된장국은 없던 입맛도 되살리는 얼큰하고 맛난 향토 음식입니다. 근대 차드. 구입요령 잎이 넓고 부드러운 것, 줄기가 살이 찌고 연하며 지나치게 길지 않은 것, 잎이 상한 곳 없이 단단하고 광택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 재료 시금치. 보통 시금치와 비슷한 요리법으로 이용되며 시금치보다 잎이 훨씬 넓고 큽니다. 보관법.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 신선실에 넣어 보관합니다. 손질법. 줄기는 억세기 때문에 제거하고 연한 부분한 잎을 사용합니다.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조리에 이용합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근대는 남유럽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이며 줄기와 잎을 잘라 식용하면 곧 새순이 돋아나 사철 이용할 수 있는 생명력 강한 채소입니다. 섭취 방법. 시금치와 동일한 방법으로 요리를 하며 줄기가 다소 억셈으로 벗겨내면 좋습니다. 나물이나 국으로 끓여 먹으며 쌀과 함께 채소죽을 쑤어 먹기도 합니다. 쌈으로 먹을 때에는 풋내와 흙내가 나기 쉬우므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이용합니다. 궁합 음식 정보. 근대된장국. 근대에는 수산이 들어있어 반드시 익혀 먹으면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근대를 넣어 된장국을 끓이면 맛도 구수하고 체내 흡수율도 높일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근대 효능. 첫 번째 마이너스 눈 건강. 근대에는 비타민 A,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항산화 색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자외선으로부터 눈의 점막을 보호해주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도움을 주며 시력을 보호해주고 안구를 튼튼하게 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 로놉신 성분의 재합성을 촉진해주고 눈의 피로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황반변성, 백내장 등 여러가지 안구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혈관 질환 예방. 근대에는 칼륨, 카로틴, 칼슘, 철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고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혈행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어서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마이너스 위장기능 개선. 근대 함유된 뮤신 성분이 담즙의 분비를 활성화시키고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위장의 기능을 개선해주고 소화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위장막을 보호해주고 소염작용을 해주어 항염작용과 항암작용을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마이너스 뼈 건강. 근대에는 뮤신, 페닐알라닌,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칼륨, 칼슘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소염작용과 진통작용을 해줍니다.
또 연골세포를 보호해주고 연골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어 뼈의 결합 조직을 튼튼하게 해주고 골밀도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마이너스 항암 효과. 근대에는 칼슘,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여러가지 성인병의 주된 원인이 되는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또 여러가지 암세포의 전이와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액순환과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마이너스 다이어트. 근대는 백 지당 십칠 케이칼 정도의 칼로리를 가지고 있으며 영양도 풍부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또 근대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칼로리 대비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고 소화작용을 도와 장 운동을 촉진시켜주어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마이너스 빈혈 예방. 근대에 함유된 여러가지 성분들이 혈액 생성에 필수적인 헤모글로빈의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에 산소를 공급해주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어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 마이너스 피부 미용. 근대에 함유된 비타민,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물질이 체내의 활성산소를 억제해주어 노화를 방지해주고 류코트리엔의 합성을 억제해주어 피부에 발생하는 기미나 주근깨, 여드름, 피부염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피부를 매끈하게 해주고 피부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근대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